인생에 대해서 이 천상병이라고 하는 시인은 소풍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냐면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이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이다. 오늘 본문에서 거듭 반복되어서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은 너로 알게 할 것이다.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고요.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준 내용이에요. 이럴 때 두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에서도 최종 목적은 이 사람들로 하여금 알게 하는 것이다. 뭘 알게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내가 함께 있는 것에 대해서 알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최종 목적이란 말이에요. 여호수아는 그걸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사람들에게 전달해주면서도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께서 너희들과 함께 계신 것을 너희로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주고 있다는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당신이 어떠한 분이신가 하는 것을 사람들로 하여금 알게 되기를 기뻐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상에는요, 요즘엔 이제 신종 중독, 스마트폰 중독이라고 하는, 인터넷 중독이라고 하는 신종 중독도 있지만, 또 오래전부터 우리들에게 잘 알려져 있는 중독 가운데에는 알코올 중독도 있고 말이죠. 아무튼 여러 다양한 중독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중독들 가운데 어떤 분은 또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물론 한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중독에 걸리게 되면 나머지 가족들도 다 같이 고통스러워하는 것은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그렇게 당하는 고통이 중독의 유형 가운데에 가장 주변 사람들을 광범위하게 폭넓게 괴롭히는 중독이 뭐냐 하면, 이건 뭐 이렇게 정식적으로 한 얘기는 아니고 그냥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걸 제가 전달하는 거예요. 인정중독이라고 하는 거예요. 인정중독. 그게 뭡니까? 남들이 몰라주면 서운해하는 거예요. 남들이 제대로 알아주지 못하면 화나는 거예요. 이거 인정중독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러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너희가 나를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을 할 때에 과연 그럼 하나님도 인정중독이실까 하는 것이죠. 사람들이 몰라주면 하나님 화내시나요? 사람들이 몰라서 넘어가면 하나님께서 막 기분 나빠하시나요? 오늘 내가 머리를 말이야 쌈박하게 새로 싹 하고 왔는데 아무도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요. 이놈의 교회는 말이야 어떻게 된 놈의 교회가 사랑이 하나도 이렇게 없을까 생각하시는 분들 더러 계실 것 같아요.
주방공사를 맞아서 몇 날 며칠을 고민을 하고 고생을 하고 힘을 써가지고 근사하게 상을 차렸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누구 하나 고맙다고 하는 사람 없고 어느 누구 하나 잘 먹었다는 사람도 없고 나랑 친하게 지내던 사람도 날 쓱 보더니 그냥 쓱 스쳐 지나가 버리고 말고, 야, 저 인간이 다른 사람 몰라도 저 인간만큼은 나한테 한마디 고맙다고 말을 할 줄 알았는데 저 인간조차도 이런 말을 안 하고, 야, 이거 봐라. 내가 아무래도 헛살았나 보다. 내가 아무래도 교회를 잘못했나 보다. 밤새 그냥 끙끙 만리장성을 쌓으면서 잠 못 자고 이 생각 저 고민 다 하다가 새벽에 와가지고 주여 어찌하여 내게 이런 시련을 주시나이까 꺼이꺼이 울고 말이죠. 그런 사람 있었어요, 진짜. 제 지어낸 얘기 아니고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대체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얼마나 기도를 했는데 몇 날 며칠을 금식 기도를 했고 몇 날 며칠을 철야 기도를 하면서 내가 하나님께서 매달렸는데 하나님 나를 이러시는 겁니까? 어째서 그래? 나를 이렇게 망신을 줘도 이렇게 폭삭 망신을 주고 나를 이렇게 실망시켜도 이렇게 실망을 시키고 나를 이렇게 어렵게 살고 어려운 상황 구렁텅이 가운데 나를 몰아넣으시는 겁니까? 하나님 대체 왜 그러세요? 이게 다 뭡니까? 내 인생의 주인이 나이다 보니까 그러는 거예요. 세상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을 해석을 하고 받아들이는 것을 내 주관으로, 내 중심으로 받아들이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런데 있잖아요. 실은요, 머리 새로 한 거 알아요. 아는데 영 어울리지 않게 나왔어요, 머리가. 그래서 야, 아무래도 저 집사님이 저 머리하고서 교회 올 때에는 참 마음 상했겠다. 괜히 아는 척하면은 더 마음 상하겠다. 그냥 모른 척 넘어가는 게 낫겠다. 그래서 아무 말도 안 한 거예요. 별거 아니에요. 주방공사요? 화장실이 너무 급했어요. 그래서 화장실 가려고 하는데 앞에 있어가지고, 아, 맞아, 저 집사님 오늘 식사 간다 했는데, 내가 먹긴 맛있게 먹었는데 나 화장실이 급해, 얼른 가야 돼. 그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뭐 저 인간이 나를 무시하니 어쩌니 그러고 보니까 10년 전에 나를 무시했다느니 하면서 말이야. 혼자서 말이죠. 왜 그래요? 내 인생의 주인이 나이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상황을 내 중심으로 받아들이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나를 몰라주면 서운하고 나를 적당하게 공치사를 안 해주면 괜히 뭔가 좀 기분 나쁘고 말이죠. 예전에 표 중에 전봇대에 붙어있는 표 중에 어두움에 떨지 말고 자수하여 광명 찾자. 목사님 얘기 들어보니까 인정 중독자가 전해요. 손!
아무도 없어요? 스스로 양심을 속이지 말지니 내 가슴에 손을 얹고서 다 같이 가슴에 손을 얹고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른 손을 얹으세요. 가슴에 손을 얹으세요. 예. 내 인생의 주인이 나이다 보니까 내가 인정 중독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함께 따라합니다. 하나님, 제가 인정 중독자입니다. 자그마한 일에 자존심 상하고요. 별거 아닌 일에 기분 상해서 나를 몰라준다고 서운해하며 오늘도 심약한 죄인입니다. 사실이죠? 예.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인 것을 알지 못하다 보니까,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다 보니까 내 자존심이 중요하고 내 명예가 소중하고 내 재산이 아까운 거예요. 그리고 이 귀하다고 여겨지는 것들을 내가 어떻게 해서든 어거지로라도 보존하려고 하니까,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사실 그렇죠. 귀한 것은 지켜야 되니까요. 예, 그런데 그것이 진짜 귀한 것이 아니라서 문제이긴 하지만요. 아무튼 그걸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까지 하게 돼요? 나도 모르게 예수님을 향해서 돌을 던지게 되더라 하는 거예요. 설교 제목을 한번 함께 읽어보실까요? 설교 제목 함께 읽어봅니다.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께서는요, 요단강을 건너게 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장들이 요단강을 건넘으로써 너희가, 내가 너희들과 함께하는 하나님이신 것을, 하나님인 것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미 오래전 일이긴 합니다만은, 생각하기도 끔찍한 일이긴 합니다만은, 지존파라고 하는 한 범죄 집단들이 체포되었어요. 그때 버젓이 체포되어서 끌려가는 중에도 기자들 앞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우리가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하고서 우리가 붙잡혔어야 되는 건데 너무 일찍 붙잡혀서 억울하다, 아쉽다, 안타깝다 이렇게까지 얘기하던, 정말로 마귀의 얼굴을 볼 수 있다고 한다면 혹시 그 얼굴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그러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은 이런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가니까 얼마나 사람들의 생활이, 비록 교도소 아니지만은요, 그 생활 모습이 얼마나 바뀌고 달라지던지. 사형 집행을 당하던 날, 사형 집행이 이루어지던 날, 그날 이제 마지막 할 말이 뭡니까? 그때 하는 얘기가, 간수 여러분들, 거기 이제 교도관들, 예, 간수 여러분들 우리 때문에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우리들은 천국에 갑니다. 여러분들도 꼭 예수 믿으시고 천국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존파 그 멤버 뭐 5명인가 6명인가 중에서 한 사람이 끝까지 신앙 결단을 하지 않았더래요. 그런데 마지막 그 자리에서 다른 친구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걸 보면서 감동이 되면서 그래, 그럼 나도 믿을까? 이러고서 이제 사형을 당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기 이전에는 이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악한 자였었고, 하나님을 알기 이전에는 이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잔인한 자였으나, 하나님을 알기 이전에 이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포악한 자였으나, 하나님을 알고 나니까 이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은혜로운 사람이요, 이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화평한 사람이요로 바뀌어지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너희들로 하여금 내가 너희들의 하나님인 것을 알도록 하라라고 하신 것은 우리들처럼 하나님께서는 인정 중독자라는 그걸 요구하신 것이 결코 아니고 무엇 때문이에요? 우리들의 행복 때문이란 말이에요. 우리들의 평안 때문이란 말씀이에요. 우리들의 이 세상 자리가 비록 새벽기를 붙잡고 살아가는 것 같이 덧없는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주여 하나님 은혜 가운데 소풍 한번 잘 재밌게 놀다 왔나이다 고백할 수 있는 그런 행복한 인생이 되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얘들아 내가 너희들이 하나님인 것을 반드시 알아야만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죠. 마귀는요, 결코 사람이 행복해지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귀에게 있어서 사람은 수단이고 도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마귀의 최종 목적은 하나님을 괴롭히는 거예요. 마귀가 하고자 하는 마지막 가장 궁극적인 요구사항은 하나님께서 괴로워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그 모습을 보고 싶은 게 이게 마귀예요. 그러다 보니까 마귀가 선택한 방법이 뭐냐 하면 사람을 해코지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이, 아까 장로님도 그런 기도 중에 그런 기도하셨습니다만은, 사람이 한숨 한 번 쉴 때에, 사람이 눈물 한 번 한 방울 흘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어쩔 줄 몰라 하신다라고 성경을 통해서 저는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요, 사람이 괴로워하는 것에 대해서는 차마 두고 볼 수 없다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마귀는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아킬레스건, 하나님의 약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향해서 공격을 하는 거예요. 해서 사람의 마음을 피폐하게 만들고, 사람의 마음을 완악하게 만들고, 사람의 마음을 좁디 좁게 만들고, 사람의 마음을 온갖 자기 욕심 가운데 풍성하게 만들어버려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그리고서는 자기가 놓은 덫에 자기가 걸려서 스스로 고통당하고 스스로 괴로워하면서 스스로 아파할 때에 마귀는 좋다라고 하면서 큰 개를 부르면서 박수를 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마음 모습을 보면서 아이고 내가 바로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바로 저 녀석을 위해서 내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째서 저 사람은, 저 녀석은 어째서 내 아들 예수의 능력을 믿지 못하고 저렇게 스스로 쳐놓은 덫에 걸려서 저렇게 스스로 괴로워할 수가 있을까? 저의 괴로워하는 모습을 바라볼 때 나 또한 괴롭구나. 이게 하나님 마음이란 말이죠. 그래서 사람은 마귀에게 있어서는 수단밖에 안 돼요. 하지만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에게 있어서 사람이란 하나님의 최종 목적이란 말이에요. 어떤 목적입니까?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 사람으로 하여금 기쁘게 하는 것, 사람으로 하여금 감사하게 하는 것, 사람으로 하여금 화평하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최종 목적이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은 나를 알아야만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세상 어디에 가도 우리가 화평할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 무엇을 가지고 우리가 만족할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어떤 것을 가지고 있어야 우리가 밤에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그 마음에 평강을 더하시는도다. 그 마음에 은혜를 더하시는도다. 그 마음에 평정을 더하시도다. 환난과 풍파가 들이대는 상황 속에서도 나는 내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믿노라. 사도 바울이 273명의 유라굴로 때문에 고통당하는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는 말이 그 말이잖아요. 바울에게 충만한 그 평강이 그 사람들에게도 전달되어지니까 그들 또한 바울이 나눠준 음식을 먹으면서 아 그런가, 바울이 저렇게 당당하게 얘기하고 저렇게 자신있게 말을 하는 거 보니까 왠지 모르게 나도 저 바울의 말을 믿고 싶어져. 비로소 그 배 안에 평강이 찾아오더라는 것이에요. 여전히 유라굴로는 광풍이 되어져가지고 배를 당장이라도 뒤집어 놓을 만큼 그렇게 휩쓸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은 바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평안을 누리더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들은 반드시 알아야 한다. 너희가 알 것이다 라고 하시는 이유는 여기 있다는 거예요. 우리들이 어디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을 것인가? 하나님의 존재 목적은 나의 행복을 위해서 존재하고 계십니다. 믿습니까? 별로 반응이 맞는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 하나님의 최종 목적은 바로 나의 행복에 있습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이 크고 놀라운 계획을 어째서 그런데 우리들은 아멘 소리를 하더라도 자그맣게 할 수밖에 없고 목사가 한 번 더 크게 강조해야만이 그 뜻을 겨우 마지못해서 소리 크게 내고 왜 이러는 것입니까? 이유가 뭐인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운 계획을 우리들은 미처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당장 눈앞에 있는 것들에만 급급하고 있을 뿐이지 눈을 들어 멀리 하나님을 바라볼 줄을 모르다 보니까 하나님의 크심도 하나님의 위대하심도 하나님의 세밀하신 계획하심조차도 모르는 거예요.
로마서 8장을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함께 로마서 8장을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8장 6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신약성경 248쪽, 신약성경 248쪽 로마서 8장 6절, 7절, 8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다 찾으셨죠? 예, 다 찾으셨죠? 로마서 8장 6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합독합니다. 6절 말씀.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마귀의 권세 아래 놓여 있다 보면 하나님을 모르게 마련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들이 마귀의 속임수 가운데 속아 넘어가서 마귀의 궤계 가운데 온팍 당해서 우리들이 하나님을 볼 줄 모르고 그저 마귀가 설치해 놓은 함정 속에만 갇혀 있다 보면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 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런 생각조차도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12절 13절과 함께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로마서 8장 12절 13절입니다. 합독합니다. 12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아멘. 예, 13절까지만 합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들이 죽어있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면, 깨닫게 되면 해서 더 이상 우리가 육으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영을 기반으로 하나님의 영을 에너지 삼아서 살게 되면 우리들의 육신의 것을 죽이면서 살면 우리들은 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바울은 담대하게 로마서에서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신에 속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는 것이 아니라 기쁘시게 할 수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육신의 소욕대로 살지 않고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능히 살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바로 이 일을 위해서, 우리들이 영으로 살아나기를 위해서 우리들로 하여금 반드시 알아야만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시편 34편 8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음식은 눈으로 본다고 해서 음식 맛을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음식은 직접 내가 먹어보아야만이 음식의 맛을 제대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사랑도, 여호와의 능력도, 여호와의 선하심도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 들어가면서는 별로예요. 일단 오후에 다른 사람의 경우와 나의 경우를 나누어서 함께 생각을 해볼 것입니다만은, 다른 사람이 아무리 간증을 하고 다른 사람이 아무리 능력을 경험했다 한다 할지라도 내게는 현실감이 없는 겁니다. 그렇지만 맛보아 알지어다. 내가 직접 경험을 하고 내가 직접 체험을 하고 내가 직접 기도응답을 받고 내가 직접 능력을 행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그것은 더 이상 남의 것이 아니라 내 것으로 변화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그 하나님, 그 크신 능력의 하나님, 그 선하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경험하고 그 하나님께 피하게 되면 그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시편 기자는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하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40년간의 광야 학교를 운영하신 거예요. 홍해를 건너서 요단강을 건너가는 40년간의 광야 학교. 그럼 그 광야 학교에서 가르치는 과목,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훈련하시는 과목은 뭐였습니까? 그것은 바로 오늘 40절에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요단강을 건너가라. 희한한 일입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애굽에서 나왔던 사람들은요, 두 사람만 살아남아 있어요. 그렇죠? 모세조차도 죽고 여호수아하고 갈렙 두 사람만 살아남았어요. 그럼 나머지 60만이 넘는 사람들은요, 다 사막에서 태어나서 사막에서 성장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사막만 돌아다녀 봤는데 강을 구경이나 해봤겠어요? 강이 무엇인지조차도 모르는데 수영인들 할 수 있겠냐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군다나 무거운 법궤를 어깨에 메고 있는 제사장들인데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라고 해요? 지금 요단강으로 들어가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들이 그저 알고 있는 단편적인 지식만 가지고서 얘기를 하면은요, 죽으라는 얘기나 마찬가지예요. 그렇잖아요? 수영할 줄 아는 사람한테 강으로 들어가라 라고 하는 것은 그건 네가 얼마큼 수영 잘하는지 보자라는 뜻이 되지만은 수영을 할 줄 모르는 사람한테 강으로 들어가라는 건 죽으라는 얘기죠. 안 그렇습니까? 더군다나 거기에 법궤까지 메고서 말이죠. 그래서 들어가라고 하니까 죽으라는 거죠. 그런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너희들이 그 강을 건너갈 때에 내가 너희들과 같이 있는 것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이게 훈련이었어요. 이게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가르치시는 모습이고 방법이었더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어서 만사 형통하기를 바라는 신앙은요, 이제 갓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신앙훈련의 기간인 것은 분명합니다. 이 초신자들은요, 잠깐만 기도를 해도 기도가 응답이 되고요. 초신자들은요, 성경을 조금만 읽어도 막 큰 은혜가 되고 말이죠. 초신자들은요, 한 사람에게 잠깐만 전도해도 막 은혜가 막 성령에 막 충만해진 것을 느끼고 말이죠. 초신자들은 그런 경험이, 초신자들은 그런 체험이 필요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심에 확증을 얻게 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 의하면 알도록 하기 위해서, 믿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들은 이제 광야 40년의 학교를 지나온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우리들은 이제 나름대로 어느 정도의 수준에 올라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가 대부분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장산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많이 사함받은 사람이 많이 사랑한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따라서 초대교회 교인들은, 그리고 요 근래에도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또 우리들 주변에도 우리가 구체적으로 알고 있지 못하지만 우리들 주변에서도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노라 라고 하는 명분 때문에 온갖 어려움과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이 지금도 있습니다. 머지않은 북한에도 지하교회에서, 또한 저 멀리는 이슬람 국가에서도 기독교인들은 지금도 숨어서 목숨을 내어놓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의하면 제사장들은 덮개를 메고 넘실대는 요단강을 향하여 발을 내디뎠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나의 살을 깎아내는 것과 같은 헌신과 수고와 봉사는 전혀 없이 단지 기도응답의 단물만을 소망하는 그러한 신앙인이라고 한다면, 바로 그를 향하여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너는 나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알아야 하겠구나. 나에 대해서 공부를 조금 더 해야 하겠구나. 광야 40년의 훈련이 조금 부족한 모양이구나. 보충 수업 해야 하겠다.
오늘 본문은요, 그렇게 힘들게 광야 학교를 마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내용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요단강 앞에서 지금까지 훈련을 잘 받아온 사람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요점 정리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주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 것을 분명히 알게 되리라. 너희가 알리라. 그 하나님께서는 이제 실전을 앞두고 있는 백성들의 마음을 위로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10절 말씀에서 너희들이 내 이름으로 요단강을 건너면서 너희들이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는 것을 알게 되면 내가 앞서가서 가나안 일곱 족속들을 물리치고 너희들로 하여금 그곳으로 인도해 주겠노라고 약속하여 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수고가, 우리들의 헌신이, 우리들의 노력이 자그마한 자존심 상하는 것 수용하고 자그마한 명예 깎이는 것 인정하고 내 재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고 한다면 일부분 내어놓을 수 있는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말이죠. 기도응답에 단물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서 나의 것을 희생할 줄 아는, 이제 우리는 이 하나님을 의지하여 오늘을 살아감에 있어 나의 인생이 아닌 하나님의 인생을 살아드리는 착하고 충성된 하나님으로 세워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